나무는 우리 곁에서 언제나 숨 쉬고 있었습니다. 그늘을 내어주고 열매를 주고 겨울엔 땔감이 되어 우리의 삶을 지켜주었죠. 그런데 우리는 그 고마운 나무들을 얼마나 소중히 대했을까요? 오늘은 천년을 버틴 한국의 고목들과 우리가 지켜내지 못한 나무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현존하는 나무 중 가장 오래됐다고 추정되는 나무는 용문사 은행나무입니다. 신라의 마지막 왕이 심었다는 전설이 있는 용문사 은행나무. 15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수많은 왕조의 흥망성쇠를 묵묵히 바라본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그 앞에 서면 마치 시간마저 멈춘 듯한 경건함이 밀려옵니다. 강원도 정선 두위봉 주목. 눈보라가 몰아쳐도 꿋꿋이 버틴 두위봉의 주목. 살아 천년, 죽어 천년이라는 말 그대로 천년을 넘게 버티며 산을 지켜왔습니다. 이 나무 앞에선 인간의 시간은 너무도 짧게 느껴집니다. 원주 반계리 은행나무. 마을 어귀에 서서 천년 가까이 사람들을 지켜온 반계리 은행나무. 아이들의 놀이터가 되고 어른들의 쉼터가 되었죠. 이 나무는 그 마을의 역사와 추억이자 곧 마을 그 자체였습니다. 강원도 삼척 기님 느티나무. 삼척의 기님 느티나무는 잎조차 특별합니다. 천년 세월 동안 특유의 모습으로 자라며 마을의 자랑이 되었죠. 희귀성과 아름다움, 그리고 긴 세월을 버텨낸 힘은 그 자체로 보물입니다. 전남 순천 송광사 쌍향수. 순천 송광사 앞의 쌍향수는 두 그루가 뿌리로 이어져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의 인연, 부부의 인연을 상징하며 800년 넘게 함께 자라온 나무, 혼자가 아니라 함께일 때 더 강하다는 교훈을 주는 듯합니다. 지금까지 잘 보존되어 살아있는 나무가 있는 반면 수백 년을 자라왔지만 지금은 사라진 나무들도 있습니다. 춘천 소양강변에 있던 600년 뽕나무, 수백 년 동안 열매를 내어주며 마을을 지켜온 나무였지만 댐 건설로 물속에 잠기며 이제는 기억 속에서만 살아갑니다. 사직단 향나무 숲, 조선 태조가 심었다는 향나무 숲, 서울의 심장부를 지켜온 500년 고목들이었지만 개발과 전쟁으로 대부분 잘려나가 지금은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구례읍성 느티나무, 마을 사람들의 쉼터였던 구례읍성의 400년 느티나무, 주민들이 잘리지 말라 간절히 호소했지만 도로 확장이라는 이름 앞에 결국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창덕궁 회화나무, 창덕궁 돈화문 옆 400년 동안 궁궐을 지켜온 회화나무, 왕이 직접 심었다는 전설이 있었지만 현대화라는 명목 앞에 사라져버린 우리의 역사였습니다. 나무는 우리에게 그늘을 내어주고 산소를 주고 마을을 지켜주었습니다. 천년을 살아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 고마움을 잊고 필요에 따라 잘라버리고 없애버렸습니다. 그 결과 수백 년을 버틴 나무들이 이제는 이름조차 남지 않은 채 사라졌습니다. 용문사 은행나무처럼 아직 살아있는 고목들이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나무를 지키는 건 곧 우리의 역사와 정체성을 지키는 일이니까요. 여러분들에게 기억되는 나무는 어떤 나무인가요? 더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리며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